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사십사 편 일 절로 이십오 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이십육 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새벽 예배입니다. 한 해 진심으로 수고하셨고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많이 있었던 우리의 기억의 노트에 기록할 것이 참으로 많은 그런 한 해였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돌봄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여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십니다. 왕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통치하는 거죠. 통치하는 것. 이 온 땅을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으며 우리 교회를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현실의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살아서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살든지 죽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것을 믿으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과 불평으로 반응하지 아니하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반응하며 그래서 하나님만 찬양하는 거룩한 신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강대국의 침범으로 남유다의 위기 앞에서 기록된 비탄시입니다. 그래서 구절구절마다 나라의 어려움을 해결하기를 바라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시인이 구절구절마다 아름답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수놓은 시입니다. 시인은 일 절부터 팔 절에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가나안 땅의 거민의 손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셨던 것처럼 지금의 현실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구 절로 십육 절은 현재 이방 민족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받고 있음을 정말 현실을 하나님 알아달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십칠 절로 이십육 절은 우리를 도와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흘러가고 있는 중심 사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 시편의 기자는요, 이스라엘의 시작부터 현재까지, 즉 대략 이천오백 년 이상의 시간을 가지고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바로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라. 시인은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와 그리고 회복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에 대하여 귀로 들었더라고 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 오직 우리의 능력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으로 그 모든 걸 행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주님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여 주셨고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과 이방의 손의 전쟁이 있는데 하나님의 손이 더 크고 위대함으로 말미암아 이방의 손을 무찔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이 진정한 자유를 누렸다라고 지금 지난날의 시간을 하나님의 돌봄을, 하나님의 보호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손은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이끌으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과거 상황은 결코 승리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신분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출애굽하기 이전에 과거의 모습은 노예였습니다. 여러분, 노예가 무슨 자발적으로 군사훈련하고 계획을 세우고 가정과 나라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있겠습니까? 수동적인, 수동적인 자들입니다. 그들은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자들입니다. 하루에 벽돌 백 장을 만들어라. 그럼 벽돌 백 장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서 만들면 그만입니다. 더 이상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왜요? 먹을 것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그저 하루하루를 명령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이 어찌 무장된 군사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과 의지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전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돌봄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적군의 강력한 손을 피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주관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친히 전쟁을 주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케 하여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할 수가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교만함으로 살았죠. 여러분, 그런데요, 그들의 일상이 승리가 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라.
왜 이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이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떠한 행동을 했다라고 성경에서는 찾아보지 못합니다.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위에서 언급했듯이 그들이 왜 노예가 되었을까요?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노예가 되었죠? 여러분, 그들이 애굽에 가서 삶을 살았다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을 버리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야곱의 자손들이 당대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애굽의 총리, 즉 자신의 식구인 요셉의 다스림을 받았습니다. 요셉의 보호 아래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그 보호를 받으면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게 아니라 애굽의 호화로운 문화와 문명과 이교 문화 속을, 이교 문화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야곱의 자손, 즉 요셉, 유다, 르우벤, 스무, 시므온, 시므온 등 이들은 자녀에게 하나님에 대한 바른 교육을 하지 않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자연스럽게 애굽의 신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였고 이교의, 이교 문화의 향락 속에 젖어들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배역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왜 사랑해야만 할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요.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결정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애굽을 속량물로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지배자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앉게 하여 주셨고 그 모든 것을 통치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것이 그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이 사실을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기쁨, 사랑, 감당하지 못함. 여러분, 이 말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여서, 마치 우리가 사랑한 자녀를 너무 기뻐하여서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함박 웃음을 짓는 그 모습을 여러분 상상하면 그 모습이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 기뻐하여서 얼굴에 미소가 가득한 모습을 지금 우리가 연상하면 그 모습이 맞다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사랑하시는 그 백성을 위하여 모든 인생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 인생의 계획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가나안 거민과 싸우는 것. 하나님께서 전쟁을 계획하셨고 선봉장에 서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가 사랑하는 백성들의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선택받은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돌아옴을 기다리시며 맞아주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듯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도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강산도 바뀝니다. 사람의 형태도 바뀌고 정치도 경제도 사회도 문화도 모두 다 바뀝니다. 그런데 바뀌지 않는 것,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성경책에 기록된 이 말씀, 이 말씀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야 되는지 그 이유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반대로 왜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왜 내가 주님을 믿고 있는지, 믿어지는지 그 이유도 알 수 없습니다. 그저 믿어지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이 너무나도 달콤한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 하나 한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Made in God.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belong to God, 이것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친히 보호하시고 지금도 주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지금 이 시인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을, 가장 큰 복을 받은 자일까요? 이 세상에 가장 큰 사랑을 받은 자는 누굴까요? 여러분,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시겠습니까? 바람에 날려 없어지는 안개와 먼지 같은 것들을 붙잡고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이천이십 년도는 아니었나요? 여러분, 안개와 먼지를 잡으려고 허비한 인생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너무나도 안타까울 뿐이죠. 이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빨리 깨닫기만 했다라면 지난날 시간이 얼마나 아까운 시간이 되겠냐고요. 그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세상을 향하여 뜬구름을 잡으려고 몸부림치는 내 모습은 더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큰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을 안전하게 붙잡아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 은혜를 생각하며 입을 열어 고백해야 될 말은 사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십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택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아 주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의지하며 오늘 우리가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의지하며 따라갈 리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을 이 그 위대한 손길이 올 한 해 우리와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습니다. 앞으로 모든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며 끝까지 우리를 붙잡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늘의 소망을 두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오늘을 멋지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반응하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전적 주권을 인정하며 열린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